안녕하세요. 문병수 목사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주기도문 강해입니다. 주기도문 강해 중에서 특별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맹모 삼천지교라는 말이 있습니다. 맹자의 엄마가 아들의 교육을 위해서 세 번이나 이사했다는 말입니다. 맹자가 공동묘지 근처에서 살았을 때는 맹자가 곡하고 장사 지내는 놀이를 하며 지냈습니다. 그래서 시장 근처로 이사했더니 이번에는 맹자가 장사 놀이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서당 근처로 이사하니까 맹자가 열심히 글을 공부하며 놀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주변 환경에 영향받지 않고 살아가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당연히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탄광에서 일하면서 검은 탄가루를 묻히지 않을 수 없고 그림을 그리면서 손에 물감을 묻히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타락한 세상 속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정체성을 유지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교회의 빛과 소금이 아니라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러나 거짓과 탐욕이 가득한 세상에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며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님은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는 기도 제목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시험이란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시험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좋은 의미는 우리가 말한 영어로 테스트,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아보는 시험입니다. 그리고 다른 의미, 나쁜 의미로는 유혹이란 말, 영어로는 temptatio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테스트란 말, 이 좋은 의미의 시험은, 이 테스트란 단어는 금속의 재질이나 약의 효능을 시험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이 시험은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숙시키려고 하는 시험입니다. 이것은 학교에서 학생들의 시험과 비슷합니다. 선생님들은 학생을 괴롭히라고 시험 보는 것이 아니라 학생의 성적 향상을 위해서 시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이 바로 이런 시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벌을 주시기 위해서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연단을 위해서 시험하는 것입니다. 학생이 시험을 잘 보면 선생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것처럼 우리도 시험을 잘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게 됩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은 시험을 만날 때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시험을 통해서 믿음이 성숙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험을 만났을 때 시험을 피하기보다는 오히려 시험을 기쁘게 여겨야만 합니다. 아브라함은 100세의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너무나 소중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네 아들 독자 이삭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아들 독자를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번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 번제란 구약시대에 짐승을 잡아서 제물로 바치는 제사입니다. 이 짐승을 양과 염소를 가져오면 각을 뜨고 뭐 내장 필요 없는 것을 다 버리고 그것을 갖다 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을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번제물은 보통 흠없는 어린 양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번제물로 아들 이삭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과연 이런 상황이라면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 저라면 아들을 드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즉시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산으로 가서 제단을 쌓고 아들을 묶어서 제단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칼로 이삭 아들을 찌른 순간 하늘에서 부르는 소리가 났습니다. 아브라함아, 그 아이의 손을 대지 말라. 내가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였는 걸 보니까 이제야 내가 나를 경외하고 사랑하는 줄 아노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서 보니까 주변에 양 한 마리가 수풀에 걸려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양을 가져다가 아들 대신하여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이 번제를 드리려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고 해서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준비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나님의 시험을 잘 치렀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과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 잘못되게 하려고 죽이려고 시험하는 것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하는 것은 축복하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 아들 이삭을 죽이려고 시험한 것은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양 한 마리를 동시에 산으로 올려 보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험 앞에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혹의 다른 의미, 그리고 시험의 다른 의미, 유혹, temptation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사람을 괴롭히는 파괴적인 시험입니다. 이 시험은 마귀로부터 오는 시험이고 유혹이라고 부릅니다. 마귀가 시험하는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파괴시키려고 시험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유혹은 너무나 끈질겨서 때때로 이 유혹에 넘어지기도 합니다. 이 마이어 목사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오르게 하기 위하여 시험하지만 사탄은 우리를 내려가기 위하여 시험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 시험하지만 마귀는 우리의 믿음을 끌어내리려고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인간을 멸망시키려고 시험하지 않습니다. 이 마귀의 시험이 인간을 멸망시키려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이 유혹의 시험은 오직 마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유혹의 시험은 에덴 동산에서 시작됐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이 유혹의 시험에 실패해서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모든 인류는 죄악 고통 가운데서 태어나서 죄악 속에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끊임없는 유혹의 시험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낚시꾼들은 고기를 잡기 위해서 미끼를 던집니다. 잡는 고기에 따라서 미끼의 모양도 다양합니다. 그러나 그 미끼 속에 감춰 있는 것은 똑같습니다. 물고기를 낚아챌 바늘이 감춰져 있습니다. 미끼에 현혹되어 미끼를 무는 날에는 물고기는 그날로 끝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하는 유혹도 비슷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참 아름답습니다. 사람들마다 다른 방법으로 유혹합니다. 그러나 그 미끼 속에는 우리를 멸망시킬 바늘이 들어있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마귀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서 말하는 이 시험은 사탄이 유혹하는 시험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다윗도 사탄으로부터 유혹을 받았습니다. 전쟁이 났지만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늦잠 자고 오후에 늦게 일어났습니다. 왕궁의 옥상에서 걸어가고 있을 때 왕궁 밑에서 한 여인이 목욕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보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였습니다. 다윗은 그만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은 달랐습니다. 요셉이 시위대장 집에서 일할 때 시위대장 부인이 요셉을 유혹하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유혹을 뿌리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찌 이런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릴까라고 말했습니다. 요셉은 과감히 사탄의 유혹을 뿌리쳤습니다. 이것이 두 사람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요셉과 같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왜 사람이 시험에 듭니까? 첫 번째는 욕심 때문입니다. 인간은 욕심이 가득한 존재입니다. 명예를 얻으려는 욕심, 권력에 대한 욕심, 혹은 물질 욕심 때문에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인간이 욕심에 빠지게 되면 눈이 흐려져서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에서는 식욕 때문에 장자권을 팔았고 삼손과 다윗은 여자 때문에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물질 때문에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시험에 빠지는 이유 두 번째는 교만입니다. 교만하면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누가 나를 대접 안 해주나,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 마귀의 시험에 빠지기 쉽습니다. 교회에 와서 누가 나를 인정해 주지 않는다고 시험에 빠지기 쉬운데 이것은 우리의 교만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교만하게 되면 다른 사람을 무시하게 되고 믿음도 약해져서 결국 교회를 멀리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겸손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그러나 교만은 마귀의 성품입니다. 우리들이 한순간이라도 교만하게 된 반드시 마귀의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교만하지 않기 위하여 조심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믿음이 연약해질 때 시험에 들기 쉽습니다. 믿음이 연약해지면 욕심이 앞서게 되고 감정이 앞서게 되고 오해를 하게 돼서 결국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마귀는 이런 약한 믿음을 이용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충동질합니다. 믿음이 약해지면 마귀는 우리를 유혹해서 결국 교회도 나가지 못하고 하나님을 멀어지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과 기도로 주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며 믿음의 강건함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탄의 시험 방법입니다. 사탄은 첫 번째 약점을 공격합니다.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연약한 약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킬레스 건이란 이야기 들어봤죠? 이 아킬레스의 어머니가 제우스에게 가서 아킬레스가 불사신처럼 몸을 강하게 해서 칼이나 창이 뚫지 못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제우스는 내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를 테베강에 집어넣었다가 꺼내라. 그러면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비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아킬레스의 어머니는 아이를 낳자마자 발 뒤꿈치를 잡고 그 아이를 강물 속에 집어넣었다가 빼냈는데 그 아이가 강에서 나오자 몸 전체가 무쇠처럼 돼서 칼이나 창으로 뚫을 수 없는 강력한 몸을 갖게 되었습니다. 결국 원하는 대로 불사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물이 묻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어머니가 붙잡은 발 뒤꿈치였습니다. 그래서 발 뒤꿈치는 아킬레스에게 가장 약한 부위가 되었습니다. 결국 아킬레스는 페리스의 독화살을 발 뒤꿈치에 맞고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가장 약한 부위를 아킬레스의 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누구에게나 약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약점도 있고 때로는 나만이 알고 있는 약점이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약점을 잘 알고 있어서 이 약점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돈에 약한 사람은 돈으로 공격합니다. 권력에 약한 사람은 마귀가 권력으로 공격합니다. 자녀에 약한 사람은 마귀가 자녀를 이용하여 공격합니다. 이처럼 사탄은 항상 우리에게 약한 부분을 통해서 공격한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사탄은 또한 두 번째, 우리의 강점을 통해서 공격하기도 합니다. 사람은 약한 것도 시험거리가 되지만 때로는 강한 것도 시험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잘 나갈 때, 힘이 있다고 생각할 때 사람들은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울왕이 망한 것은 전쟁에 패했을 때가 아닙니다. 전쟁에 승리했을 때였습니다. 사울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졌습니다. 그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착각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불순종하였고 그때부터 사울왕은 멸망의 길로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어떻게 우리가 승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마귀의 유혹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마귀는 첫째 아담을 유혹했고 둘째 아담 예수님도 유혹했습니다. 첫째 아담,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갔지만 둘째 아담 예수님은 마귀의 유혹에서 승리를 하였습니다. 무슨 차이입니까? 예수님은 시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항상 기도하였기 때문에 마귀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마귀는 기도를 무서워합니다. 우리의 가장 약한 기도라도 가장 강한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기도해도 마귀로부터 많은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혹 앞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오직 기도로만 마귀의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고 잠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결국 시험에 들고 맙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자 멀찍이서 주님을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재판받기 위해서 대제사장 뜰에 가셨을 때 역시 베드로도 대제사장 뜰에 갔습니다. 그때 모닥불의 옆에 있다가 어떤 여종이 와서 당신도 예수와 한패죠 라고 묻자 베드로는 세 번이나 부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세 번째 부인할 때 맹세하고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한 자리가 어딥니까? 십자가의 형태입니까? 아닙니다. 로마 군인이 칼로 위협할 때 예수님을 부인했습니까? 아닙니다. 베드로는 보잘것없는 여자 종 앞에서 넘어졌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겠다고 장담하던 베드로가 왜 그렇게 쉽게 무너졌습니까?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베드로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서 베드로는 마귀의 시험을 넉넉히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기도하였기 때문에 승리하였습니다. 기도하지 않을 땐 실패했지만 기도했기 때문에 베드로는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구약성경에서 가장 힘센 사람은 삼손입니다. 사자를 맨손으로 찢었습니다. 그러나 이 삼손이 자기 힘만 믿고 살다가 결국 여인의 유혹에 빠져서 머리가 깎여 힘을 잃고 블레셋 군사들에게 잡혀가서 눈알이 빠지고 맷돌 돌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삼손은 사사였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자였습니다. 힘이 셌습니다. 그러나 비참한 신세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삼손의 실패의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가장 비참한 시세에서 하나님께 최후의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사사기 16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힘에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삼손이 마지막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삼손이 죽일 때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라고 성경에 쓰였습니다. 여러분, 기도 없는 장사보다 기도하는 약한 자가 더 능력이 있습니다. 삼손은 힘이 세고 잘 나갔을 때 승리했던 것이 아니라 포로로 잡혀있고 비참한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 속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기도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들어있고, 기도 속에 하나님의 기적이 들어있고, 기도 속에 시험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기도를 찾으면 모든 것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까지 우리는 사탄의 유혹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사탄의 유혹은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깨어 기도하며 마귀의 유혹을 잘 분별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결코 마귀의 유혹을 이길 수 없습니다. 마귀의 유혹을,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 마귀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한 자녀와 여러분들의 일터와 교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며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